말아요.
그냥 캠핑하러 왔어요.
또 놀면서 좀 게임도 하고요. 좀 더 또 놀 수 있고요. 야외에서 전, 저는 바로 오자마자 숙제, 숙제랑 또 학원 많이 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없는데 캠핑, 오- 캠핑 오니까 그거 없어도 돼요.
게임하는 게 좋아요. <laughs> 왜?
넌 그럼 맨날 맨날 방에서 게임해.
난 이거랑 아빠배도 두 개나 있는데.
아니, 싫은데. 내 패드야 이건. 악수. 악수한다, 악수. 네.
저희 이쪽에 오니까 너무 좋아가지고. 근데
내 먹을 때 찍어요.
뒤에 올 때, 뒤에 올 때 한번 가보고 싶어요.
파충! 뭐대?
거예요?
네.
원래 월요일에도 쉰.
오빠, 이걸로 해서.
지금 캠핑 와서 지금 불을 피우고 있는 거네요.
네.
여기다 뭐 구울 거예요?
양고기.
와우, 양고기.
와.
<laughs> 가족들이 다 오신 거예요?
네.
네.
안 돼! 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여기 어떻게 오게 됐어요?
그냥 놀러 왔어요. 네.
그 엄마 아빠가 이쪽 캠핑에서 좋아한다고 해서 왔어요.
녹색이다!
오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재밌어요.
또 오고 싶어요?
네!
여기 와서 뭐 해요?
노예요!
좋아요.
놀아요!
뭐 하면서 놀아요?
핸드폰 하면서요.
아, 핸드폰 심했다.
그리고 뛰어놀면서요.
줄넘기 했지, 줄넘기.
핸드폰해요.
줄넘기 해야 키가 크죠?
네.
줄넘기 해도 그래도 재미없어서 핸드폰해요.
저 줄넘기 못해요.
피자. 나 여섯 살밖에 안 돼. 아홉 살밖에 안 돼. 나 일곱 살밖에 안 돼.
자, 여섯 살 공주님 커서 뭐가 될 거예요?
음, 공주야.
이곳 서귀포시 영천동에 위치한 캠파 제주에서는 주말마다 캠핑객들로 초만원을 이루고 있습니다. 빈자리가 한 곳도 없을 정도로 서귀포 시민들이 많이 찾는 명소인데요.
여러분, 이곳 서귀포시 영천동에 위치한 캠파제주 캠핑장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.